안녕하세요, 뾰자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열한 곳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은 가장 싼 아파트로 지었는데 단순히 가격이 싼 아파트만 뽑은 게 아니라 인천에서 살기 좋은 삼십 평대 가성비 아파트를 뽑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위부터 십일 위까지 모두 이억대 아파트입니다. 그럼 일 위부터 알아볼까요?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일 위는 서구의 금곡동 동남아파트입니다. 금곡동 동남아파트는 인천 서구 인천 이 호선 검단 사거리역 근처에 있습니다. 삼십삼 평형 실거래가 살펴보면 최근에 이억 사백만 원에 일 층 매물이 거래되었고 중층은 이억 삼천만 원 선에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금곡동 동남아파트 위치를 다시 살펴보면 바로 밑에 여기 있는 지하철역 이름 보시면 검단 사거리역이죠. 검단 사거리역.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우측에 여기 택지구역으로 표시된 요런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검단 신도시라는 것이죠. 요즘 가격 반등이 높은 곳 중 하나죠. 검단 신도시. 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있는 검단 신도시의 인프라가 완성이 되면 상권, 병원, 학원 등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금곡동 동남아파트 개요를 살펴보면 세대수는 삼백칠십 세대 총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구 년식입니다. 총 주차 대수 세대당 한 대 정도 됩니다. 이억 초반으로 매수 가능한 삼십삼 평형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 구조로 되어 있어가지고 실거주할 때 딱히 단점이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이 위는 동구의 송림동 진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부터 보시겠습니다. 일 호선 제물포역 그리고 도원역 사이에 있고요. 인천대학교 제물포 캠퍼스 바로 앞입니다. 송림동 진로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근에 이억 오백만 원에 삼 층 매물이 거래되었었습니다. 아파트 주변을 다시 보면 특이한 점이 있는데 이 송림동 진로 아파트 맞은편에 이렇게 파란색 영역으로 표시된 이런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바로 재개발 구역인데 이 재개발 구역이 철거 그리고 이주 중입니다. 곧 신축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얘기죠. 몇 년 후에 이렇게 새 아파트가 여기 진로 아파트 맞은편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럼 이 주변 환경이 엄청나게 개선이 될 거고 진로 아파트에도 영향을 줄 겁니다. 좋은 쪽으로요. 단지 정보 살펴보면 세대수는 이백삼십오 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구 년식입니다. 총 주차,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칠칠 대입니다. 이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사 평형 구조를 살펴보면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실거주하기 역시 좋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삼 위는 서구의 대원 레스피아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대원 레스피아 일 단지 위치는 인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평형 최근 실거래가 살펴보면 이억 천만 원에 팔 층 매물이 거래되었고 다른 매물들도 이억 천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파트 위치를 좀 다시 살펴보면 여기 아래 익숙한 곳이 보이죠? 여기 이쪽 부분이 바로 검단 신도시입니다. 마찬가지로 미래에 검단 신도시가 완성되면 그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단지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세대수는 총 사백이십삼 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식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이억 천만 원으로 매수 가능한 삼십이 평형 구조를 살펴보면 일단 침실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또 침실과 이 화장실 사이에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이거 신축 아파트랑 유사한 구조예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여기 창문이 세 개가 이렇게 나 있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신축 아파트랑 정말 유사한 구조로 나온 아파트예요. 사 위는 계양구의 뉴서울 삼 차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작전역 그리고 경인고속도로 근처에 있고요. 주소지는 효성동인데 작전동 바로 아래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삼십일 평형 최근 실거래가 살펴보면 이억 삼천만 원의 이 층 매물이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서울 삼 차 단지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이 세대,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식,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오 대 정도 됩니다. 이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일 평형 구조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 구조고요. 뉴서울 삼 차에는 복도식 구조로 된 세대도 함께 있기 때문에 실제 물건 보실 때는 구분해서 보셔야 됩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오 위는 중구의 신흥 아이파크입니다. 신흥 아이파크 위치는 여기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대학병원, 인하대 병원이 바로 앞에 있고요. 인천항이 좌측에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인하대학교 그리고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있는 용현동입니다. 신흥 아이파크 삼십삼 평형 최근 실거래가 보면 이 층 매물이 이억 사천만 원 거래가 되었고 고층은 한 이억 오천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세대수가 천삼백 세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식으로 엄청 오래된 구축도 아니고요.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이억 중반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삼 평형 구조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계단식으로 실거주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육 위는 연수구의 옥련동 백산 일 차 아파트입니다.
옥련동 일 차 아파트 위치는 여기 동그라미 쳐진 곳 이곳인데 수인분당선 송도역 있는 곳입니다. 이쪽이. 여기 옥련동 쪽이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학교도 많고 실거주하기 좋은 곳입니다. 또 호재도 있는데 송도역이 앞으로 케이티엑스가 개통하게 되고 옆에 신축 아파트 들어오고 상업시설도 좀 들어와서 대규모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삼십사 평형 최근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십사 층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옥련동 백삼 일 차 아파트 단지 개요 살펴보면 세대수는 삼백칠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식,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오칠 대 수준입니다. 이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사 평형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고요. 또 복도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칠 위는 계양구 오류동 신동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는 여긴데요. 주변에 아파트가 없는 것은 참 아쉽지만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계양역 가깝고 바로 밑에 경인 아라뱃길도 있습니다. 오류동 신동아 삼십일 평형 최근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바로 밑에 있는 계양역이 좋은 것이 바로 공항철도가 지나간다는 것인데 공항철도에서 마곡나루역 일자리가 많은 이 마곡까지는 십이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서울역까지는 삼십사 분밖에 안 걸립니다. 따라서 마곡, 상암, 공덕, 서울역 등 서쪽, 서울 서쪽의 주요 일자리와 도심권까지 이 계양역에서 충분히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오류동 신동아파트 단지 개요 살펴보면 약 천이백 세대, 열일곱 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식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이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일 평형 구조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으로 실거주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팔 위는 부평구 산곡동 경남 오 차 아파트입니다. 경남 오 차 아파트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산곡동이 참 살기가 좋은데요. 여기도 아파트로 구성된 동네라 학교 많고 여기 지하철도 칠 호선도 있고 동네가 전반적으로 잘 정돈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곡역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동네 전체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기도 합니다. 경남 오 차 아파트는 공원이 바로 앞이고 중학교도 바로 코앞입니다. 최근 삼십일 평형 사 층 매물이 이억 오천삼백만 원 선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경남 오 차 아파트는 삼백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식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오육 대 정도 됩니다. 이억 중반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일 평형 구조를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계단식 구조로 실거주하기 역시 좋은 아파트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구 위는 연수구 송도 럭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 옥련동에 있고요. 육 위 옥련동 백산 아파트 설명드리면서 이 송도역 주변은 언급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케이티엑스 교통 호재도 있고 아파트촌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살기 좋은 옥련동이라고요. 송도 럭키 삼십이 평형 실거래가 살펴보면 최근 사 층 매물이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송도 럭키 아파트는 천삼백 세대 대단지 아파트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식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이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이 평형 구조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으로 실거주하기 너무 좋은 구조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십 위는 동구의 솔빛마을 주공 일 차 아파트입니다. 솔빛마을 주공 일 차 아파트 일 호선 동인천역 근처에 있고요. 바로 옆에 송린 근린공원을 끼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삼십이 평은 최근 일 층 매물이 이억 칠천만 원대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솔빛마을 주공 일 차 아파트 세대수는 이천칠백 세대입니다. 이천칠백 세대, 총 스물일곱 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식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 정도 됩니다. 이억 후반으로 매수 가능한 삼십이 평형 구조 살펴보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계단식으로 실거주하기 너무 좋은 구조죠. 인천에서 가장 싼 삼십 평대 아파트 십일 위는 동구의 만석 비치타운 주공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위치 여기입니다. 항구 붙어 있고요. 인천역 근처, 그리고 여기 차이나타운 근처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살펴보면 최근에 이억 칠천만 원에 십팔 층 매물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만석 비치타운 단지 개요 살펴보면 세대수가 천이백칠십삼 세대, 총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식이라서 오늘 보여드린 아파트 중에서는 그래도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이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십사 평형 구조인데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계단식 구조에다가 또 특이한 게 쓰리베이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실거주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런 구조는. 자, 지금까지 인천에서 가장 싼 가성비 아파트 일 위부터 십일 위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